눈 뜨자마자 일어나서 먹는 차가운 소면의 맛.
면이 맛있지?
표정은 근데 우울해 지금.
<laughs>
<laughs> 자다 깬 지 얼마 안 돼서. 정신 좀 깨라고 세수까지 시켜줬더만. 그래서 응?
응, 날라갔다.
아 진짜 너.
어차피 내가 닦을 건데 뭐.
내가 흘렸으면 나한테 뭐라 뭐라고 했을 거 아니야.
오빠는 안 닦으니까.
안 닦어 내가? 닦지?
주먹 좀 그만해.
내가 언제 날렸냐? 쥐었을 뿐이지.
이렇게 슉. 이 정도까지.
에이.
맛있어? 맛있나 봐.
음. 빨잖아 그렇지.
소면만 먹어도 맛있는데.
소면만 먹어. 내가 소면만 삶아줄게.
나 옛날에 그렇게 먹은 적 있어.
왜 가난해서?
아니, 우리 집은 가난하지 않았는데?
아, 저기 자취할 때 말고?
응.
왜?
맛있어서.
어. 난 옛날에 자취할 때 밥이랑 소금만 먹어본 적도 있긴 한데 <laughs> 돈이 없었어 그때.
가난했구나, 진짜. 진짜 가난한.
1학년 때
난 그러고 안 살았지.
냉장고에 반찬도 없고. 그래서
간장도 없었어?
자취할 때니까 뭐 그런 재료를 막 갖춰놓고 살지 않았지.
간장은 기본 아니야?
잘난 척 하지 마.